자, 오늘은 울산 발전소 붕괴 상황 속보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일러 타워가 무너지면서 7명이 매몰됐는데 지금 이 시각에도 필사적인 구조 작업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남희 기자, 전문가들은 구조 골든타임이 72시간 정도라고 합니다.
네.
지금 1분 1초가 간절한 상황인데 지금 구조 상황 어떻습니까?
일단 제가 직전까지 파악한 바로는 어제 저희가 사고 발생 소식 전해드리면서 7명의 매몰자가 있다고 소개를 해드렸죠. 근데 이 중에 3분이 지금 찾았지만 사망을 했습니다. 특히 이번 새벽에 끝까지 이 구조 당국과 소통이 되던 분이 계셨지만은 새벽 4시 53분쯤 구조했을 때 이분도 숨지셨고요. 그다음에 두 분도 오전에 8시에 더 찾아냈으나 두 분이 이제 사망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두 분은 위치를 확인했는데 지금 계속 구조하기 위해서 지금 소방 당국이 지금 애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붕괴 현장 저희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붕괴 현장은요, 정말 처참합니다. 거대한 쇳덩이가 한순간에 저렇게 주저앉아 버립니다. 철골들이 뒤엉켜 있기도 하고. 그런데 최준모 교수님, 구조대원들이 눈앞에서 그 매몰된 작업자를 발견을 했는데 구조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철골이 많잖아요. 그 철골 사이에 팔과 상체 일부가 끼어 있는 이제 그 구조 대상자를 발견을 했습니다.
네.
이게 어제 오후 3시 45분쯤이었고요. 의식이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조물 틈에 팔과 흉부 일부가 끼어 있는 상태였는데 소방대원들이 발견 직후에 약 30m 거리를 철근을 제거하면서 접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30m 거리까지 갔는데 거기가 이제 추가 붕괴가 위험이 있는 지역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상 나가는 좀 한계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12차례에 걸쳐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12차례에 걸쳐서 김 씨를 구조하기 위해서 계속 접근을 했고 오랫동안 이제 그 철골 사이에 끼어 있었기 때문에 진통제 주사를 놓고 모포를 덮어주고 보온 조치를 해서 하면서 계속 접근을 시도했지만 안타깝게도 구조에는 성공을 못했습니다.
예.
의료진의 말에 따르면 혈전으로 인한 폐색전증이나 콩팥 손상, 복강과 흉부 손상이 있다는 내부 출혈 가능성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서승민 변호사, 아직 2명의 작업자는 지금 위치조차 지금 확인이 되지 않고 있다고 하거든요. 골든타임 놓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는 있지만 그런데 구조 작업, 그러니까 구조를 하는 그 작업 자체도 상당히 좀 위태로운 환경이라고 해요.
네, 추가 붕괴의 위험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무너진 5호기뿐만 아니라 이미 취약화 작업을 마친 이 4호기 역시도 추가 붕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현장을 보면 이 5호기 옆에 4호기, 6호기가 약 30m 간격을 두고 일렬로 늘어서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나머지 두 4호기, 6호기에 대해서도 이제 안정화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매몰자의 위치 역시도 특정이 되지 않아서 구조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들 때문에 일단 중장비 동원을 하기가 힘들고 또 만약에 중장비를 이용하면 진동 때문에 추가로 무너질 위험도 있다라고 해서 이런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소방대원들이 직접 인력으로 땅을 파고 또 틈바구니를 비집고 들어가서 철근을 절단하는 방식의 작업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 무너진 보일러 타워가요, 사실은 다음 주에 철거가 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철거 전에 이 철거를 위한 준비 작업을 하는 동안에 보일러 타워가 처참하게 무너진 건데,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건지 당시 상황을 한번 짚어봐야겠습니다.
구조물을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그 기둥들을 잘라낸 다음에 나중에 그 11월 16일 날 폭파 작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붕괴 당시에 그 찍혔던 한번 영상을 보면요. 혹시 전조 증상 같은 게 있습니까?
보통은 건물이 어떤 무너지거나 할 때는 뭐 흔들리거나 갸우뚱하는 게 있는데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그 보일러 타워가 무너질 당시 영상은 보면은 고작 타워가 15초 만에 그대로 폭삭 주저앉습니다. 기우뚱거린다거나 흔들리는 전조 현상도 없었다고 합니다. 목격자들 여러 가지로 좀 취재를 해봤는데요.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붕괴 충격으로 일부 잔해가 인근 해안도로까지 튀었다 이렇게 전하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전조 증상이 없었다는 점도 좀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예. 전조 증상도 없었다. 그러니까 전조 증상도 없었고, 그리고 완전하게 철거를 했던 것도 아니고 철거 직전에, 그러니까 구조물이 한 번에 이게 무너질 수 있도록 일종의 취약화 작업 이런 걸 진행 중이었다는 건데, 그러면 이게 취약화 작업이라는 걸 처음 해보는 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저렇게 처참하게 무너지는 거죠?
네, 이런 작업 자체가 일단 상당한 위험을 동반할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이제 구조물 전체에서 먼저 이제 어떤 부분을 제거해야 될지 그 부분의 뭐 재질이나 크기 또 하중은 어떠한지를 정확하게 계산하지 못하게 되면은 자칫 이제 붕괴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예컨대 우리가 벌목 작업을 할 때 나무 밑둥을 잘못 찍어서 뭐 방향을 잘못 판단을 할 경우에는 엉뚱한 방향으로 나무가 이제 무너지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대형 사고로 번질 수 있다라는 건데 일단 여러 가지 가능성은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중 계산을 잘못했을 가능성이나 혹은 안정성 검토를 잘못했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데 일단 이 사고 현장이 수습되고 나면 이제 고용노동부에서는 이 붕괴 원인, 그러니까 뭐 안정성 검토를 제대로 하지 못했는지 혹은 계획됐던 그 해체 작업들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규명을 할 것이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네, 또 노후 화력발전소의 해체 작업이요, 줄지어서 예고가 되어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모쪼록 빠른 구조 그리고 철저한 원인 규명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